주먹 쥐고, 어, 주먹 쥐고 할 거예요. 이렇게 할 거예요. 두 번씩 흔든다 했죠. 이렇게 흔들어. 어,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주먹 쥐고 저는 같이 그냥 따라 하셔도 되고 처음이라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같이 시작. 주먹 쥐고 손을 펴서 손뼉 치고 주먹 쥐고 또 다시 펴서 손뼉 치고 두 손을 머리 위에. 내 머리는 똑똑해, 내 머리는 똑똑해, 내 머리는 똑똑해, 정말 똑똑해. 또 다시 펴서 손뼉 치고 두 손을 내 눈 위에. 내 눈은 잘 보여, 내 눈은 잘 보여, 내 눈은 잘 보여, 정말 잘 보여. 또 다시 펴서 손뼉 치고 두 손을 내 귀에. 내 귀는 잘 들려, 내 귀는 잘 들려, 내 귀는 잘 들려, 정말 잘 들려. 또 다시 펴서 손뼉 치고 두 손을 무릎 위에. 내 다리는 튼튼해, 내 다리는 튼튼해, 내 다리는 튼튼해, 정말 튼튼해. 아이고 좋다. 박수 한번 칩니다. 시작. 아이고 좋다. 옳지. 연습했는데 너무 잘하시네. 왜? 집에가 잘해. <laughs> 아이고, 아니 우리 어머니들 너무 잘하시네. 그냥 요렇게 할 겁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했는데 우리 어머니들 너무 잘하셨어요. 이제 진짜로 이제 해보는 거예요. 처음에 머리는 뭐 내 머리는 똑똑해. 그렇게 하셨을 때 이렇게 머리를 아까 우리 자극하는 거예요. 이렇게 세게 내 머리는 똑똑해, 내 머리는 똑똑해, 내 머리는 똑똑해, 정말 똑똑. 이러면 여기 이제 혈액순환이 되는 거예요. 다리를 치실 때도 다리를 어, 세게. 그렇지. 자, 한번 두들겨 봅니다. 시작. 내 다리는 튼, 세게. 내 다리는 튼튼해, 내 다리는 튼튼해, 정말. 옳지. 여기 약간 아, 아프다 요렇게 약간 치는 거 아프다 정도로. 그냥 살살 요렇게 하시면 안 돼요. 내 몸이니까 좀 세게 치줄 거예요. 어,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내 눈 할 때도 여기 눈 옆에 있죠. 여기를 여기를 눈을 꼭꼭 자극을 하는 거예요. 여기 눌러봅니다. 여덟 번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이렇게 하시고 귀 여기 있죠. 귀. 귀 밑에 여기 어, 귀볼 있는 데 있잖아요. 여기도 꾹꾹 눌러주시면 또 우리 그 또 어, 혈액순환이 잘 되고 하니까 옳지 만져주셔도 되고 어, 내 귀는 잘 들려 할 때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그래서 머리 하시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쫙 내려가는 거예요. 눈도 하고 귀도 하고 나중에 무릎하고 이렇게 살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두 번씩 흔들면 돼요. 자, 준비됐나 하면 됐다 한번 해봅니다. 준비됐나?
그렇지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주먹 쥐고, 처음에 주먹 쥐고. 그렇지. 자, 두 번씩 흔들면 돼요. 시작. 주먹 쥐고 손을 펴, 손뼉. 손뼉 치고 주먹 쥐고 또다시 또다시 펴서 손뼉 치고 두 머리 머리 위에 내 머리는 똑똑해. 똑똑해. 내 머리는 똑똑해. 내 머리는 똑똑해. 정말 똑똑해. 또다시 펴서 손뼉 치고 두 손 내 눈 위에 내 눈 위에 내 눈 잘 보여. 내 눈은 잘 보여. 내 눈은 잘 보여. 내 눈은 잘 보여. 정말 잘 보여. 또다시 펴고 또다시 펴서 손뼉 치고 두 손을 내 귀에 내 귀는 잘 들려. 내 귀는 잘 들려. 내 귀는 잘 들려. 정말 잘 들려. 한 번 더. 또다시 펴서 손뼉 치고 두 내 다리 내 다리에 내 다리 세게 내 다리는 튼튼해. 내 다리는 튼튼해. 정말 튼튼해. 야, 기분 좋다 한번 합니다. 시작. 아이고 기분 좋다. 아이고 시원하다. 시작. 아이고 시원하다. 너무 잘하셨어요. 어, 이렇게 하시는 거 너무 잘하셨어요. 다리 이렇게 치시니까 다리가 튼튼해졌죠? 어, 귀도 이렇게 또 자극하셔가지고 내 몸이 하나도 모르게 이렇게 건강하시게 어, 너무 잘하셨어요. 자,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구월 달에는 꽃나비 사랑. 어, 꽃나비. 어, 이렇게.